안녕하세요. 청주 바위솔의 다만드는 남자예요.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이 하우스 안에다 이 모종밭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이렇게 테두리는 돌로다가 장식을 했고, 이 안에는 모래 한 구루마, 상토 한 포, 토양살균제 이렇게 놓고 지금 버무리는 중이에요. 아, 유박도 여기다 좀 들어갔어요. 자, 여기다가 하면은 멋있겠죠? 자, 여기는, 여기는 하우스 아니라 노지하고 또 틀리죠. 노지에서는 이 물 빠짐 배수가 좋게 하기 위해서 좀 봉긋하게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하우스 아니니까 이렇게 평탄하게도 상관없어요. 그러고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놓고 이후에다가 이제 소림 마사를 깔고서 그에다 식재를 할 거예요. 자, 일단 한 포대를 갖다 우선 소림 마사를 바닥에 했고요. 식재 후에 또 그 위에다가 마사를 또 마무리 과정에서 한번 또 뿌릴 거예요. 네, 여기에는 우선은 갈리바다, 이거 귀한 건데 자구를 우선 띄고서 여기다 한번 식재를 할 거예요. 앞으로 이 갈리바다가 엄청 귀해질 거예요, 이게. 네. 자, 여기는 필로디심을 여기다 심어줄 거예요. 이게 신품종이고, 그래서 자구번식을 시키려고 제가 우선은 작은 것만 우선 골라다가 우선은 여기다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필루디심을 한 다섯 포트를 이렇게 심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약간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심어 주시면 돼요. 이 필루디심은 아직 상품화는 아직 안 됐어요. 이제 아마 내년쯤에는 상품화가 될 거예요. 이게 신품종이고 해서 아마 크면은 참 이쁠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내년 봄부터는 이제 판매할 거예요. 자, 이건 빅레드인데, 빅레드 좀 몸값 좀 하는 애죠. 자, 올해는 이거 판매를 중지하고 내년 봄에 또 판매를 준비 중이에요. 자, 내년 봄을 기대하세요. 이 빅레드 엄청 이쁜 놈이에요. 네, 시간 관계상 다는 찍는 걸, 심는 걸 못 심어, 못 보여드리고요. 다 저기 하고서 다 보여드릴게요. 또.
자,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이 탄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